이곳에선 멈췄던 시침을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 오래된 시계가 새 것처럼 다시 태어나죠. 정교한 기술과 완벽한 청결함은 기본입니다. 여기는 고장난 시간을 고쳐주는 국내 최고의 시계 공방입니다. 이곳은 국내 최고의 시계 수리 장인이 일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수십 년을 해왔던 일이지만 한순간도 완벽한 결과를 위한 노력은 멈춘 적이 없죠.
단순히 시계를 고친다는 생각이 아니라 누군가의 시간을 고친다는 생각으로 작업을 해요.
시계를 수리하는 환경은 매우 깨끗해야 합니다.
지문을 묻히거나 그러면은 아주 정교한 그 무브먼트 플레이트의 표면을 이제 부식시키기도 하고, 물이라든가 지문, 먼지 이런 거는 시계는 완전히 최대의 적이에요. 시계의 메커니즘을 알게 되면 다른 기계의 어떠한 메커니즘도 많이 이해하게 돼요. 반도체 이런 거와 견줄 정도로 상당히 정교하고 정밀하죠.
동전 크기의 작은 원판이지만 안을 열어보면 500여 개가 넘는 부품이 맞물려 작동합니다. 0.1mm의 작은 부품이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작은 먼지나 미세한 결함도 용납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고객 시계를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계속 보완을 해야 돼요. 여기 찾아오는 고객한테 믿음도 줘야 되고 퀄리티를 높여야죠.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물이 나오니까.
두 평 남짓한 시계 수리 공방. 이곳을 완벽한 공간으로 만들기 위한 장인의 노력은 수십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억이 넘는 최고급의 시계도 완벽하진 않아요. 완벽으로 가기 위해서 나아가는 거지.